I can't stay silent. I must sing glory joy has come. God bless you guys. Thank you so much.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캘리포니아의 얼바인에서 온 권혁빈 목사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 변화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메시지로 잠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풀러 신학교의 이 심리학 연구팀에서 그 알렉시스 에버너티라고 하는 이 교수님이 이끌고 있는 이 팀에서 연구한 결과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 보면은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어떤 면이 어떤 요인들이 우리를 변화시키는지 그런 내용들을 통계로 보여주는 것이 있는데요. 잠깐 표를 보여주시면은 저런 원인들입니다. 설교나 찬양이나 또 영적인 분위기를 느끼거나 아니면 다른 뭐 성도나 또 간증, 기도, 영적 체험, 고난, 뭐 기타입니다. 기타는 뭐 이렇게 세례식을 보면서 변화됐다든지 아니면 뭐 교회 프로그램이라든지 뭐 다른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죠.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 심령 가운데 내 삶에 역사하시면 분명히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 가장 놀라운 기적은 예수를 믿고 예배를 맨날 드리는데도 변화되지 않는 기적이에요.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가르침을 주시는데, 예배에 대해서. 그것은 이 요한복음 4장에 우리가 예배할 때 어떻게 드리느냐? 신령과 진정으로. 그것은 뭡니까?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얘기하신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영으로, εν πνεύματι라고 하는 단어는요, 영 안에 거한다라는 거예요. 그 위치적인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할 때 우리 자신이 변하지 않는 이유는 그 영 안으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분 안에 있지 않고 오히려 그분 영의 밖에서 예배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들어가지 않고 예배 밖에서 드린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물리적으로 우리가 예배당 밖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내 중심이 되지 못하고 나는 멀리 떨어져서 구경꾼으로, 관찰자로 예배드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봉사하는 겉으로의 행동이, 또 우리가 예배드릴 때의 겉모습이 손을 들고 춤을 추고, 물론 거기에 우리의 감정도 들어가고 하지만은 그것이 겉으로만 내 심령을 만지지 못하고 겉으로만 이루어질 때 우리는 가짜 변화에 속을 수가 있습니다. 마치 유대인이 할례를 행하고 또 음식에 대한 규례를 정하고 또 그들의 율법을 지키고 안식일을 지키고 이런 겉으로의 행위를 통해서 나는 변화되었다라고 스스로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는 동안 거기에 더 집중할수록 내 내면을 돌아보는 힘은 더 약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사람들에게 보이고 거기에 내 에너지를 쓰는 만큼 하나님 앞에서의 내 모습을 돌아볼 에너지는 더 적게 쓰는 것이에요. 그러는 가운데 우리 스스로도 속는 것입니다. 내가 변화되었다고, 내가 봉사도 하고, 내가 직분도 얻고, 내가 교회에서도 이런 일도 하고, 그런 것들이 진정한 변화가 아닌 가짜 변화로 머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할 수 있습니다. 찬양할 수 있습니다. 설교도 들을 수 있어요. 춤도 출 수 있습니다. 눈물도 흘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변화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런 예배는 우리가 무언가를 열정을 다해서 다 하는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탄을 기쁘게 할 수 있어요. 우리의 예배 자체가 우리가 이렇게 준비하고 이렇게 뭔가를 시간을 들이고 우리가 이 모든 것을 다 들여가지고 희생하고 해서 예배를 드리는데 주님을 기뻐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단을 기뻐하게 할 수 있어요. 사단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 너희가 예배해라. 마음껏 예배해라. 더 예배해라. 그리고 변화되지 않는다면 너희는 더 위선적이 될 뿐이다. 그럴 수 있어요. 우리가 예배 컨퍼런스를 하고 예배를 앞으로 계속해서 드릴 거예요. 그럼에도 변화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오히려 사단이 비웃는 예배가 될 것입니다. 예배는요, 우리가 지금 드리고 있는 예배는 이 하나님의 자궁 안에 들어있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뱃속에 있을 때, 아기가 뱃속에 있을 때 엄마를 볼 수 없어요. 그러나 엄마의 체온을 느낍니다. 엄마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엄마로부터 이 영양분이 나에게로 들어오기 시작해요. 엄마의 DNA가 나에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그 DNA가 들어오고 그 영양분이 엄마로부터 오고 그 음성을 듣고 그 체온을 느끼는 가운데 아이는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엄마를 닮아가게. 그 DNA로 인해서. 그게 변화예요. 우리가 지금 앉아있는 바로 이 자리가 예배의 자리라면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그 성령의 DNA를 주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우리의 예배가 우리를 더 이상 계속 위선적으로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이토록 열심을 내서 하는 우리의 기도와 찬송과 예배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닌 사단을 기쁘게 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에게 진정한 예배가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